적군이 한 명,
사 대 일이면 거의 이긴 라운드. 어, 그래, 한 명까지는 오케이. 레이나야, 그거 가지마. 걔한다 우리한텐 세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점수 좀에만 더 모으면 플랫 삼. 그것을 더 많이 모으면 다이아. 와, 마 씨발, 내가 다이아를 간다니 입맛나 이거. 개 설레발을 치고 앉아있는 덕수. 오늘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삼연승, 어, 삼연승, 어, 삼연승,
게임을 찾았습니다.
삼연승. 에이, 러쉬 뛰는 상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연막샷 까비. 아따, 예고도 없이 삥을 던지네.
남았습니다.
예고도 없이 일 라운드 get. 아이고, 이 버스 돈 안 내고 타도 되는 거 맞나 이거? 그래, 오늘만큼은 두 다리 쭉 뻗고 등받이 뒤로 확 제낀 다음에 버스 마음 편히 한번 타보자 오늘.
Rocket Launcher.
어떤 값비싼 총을 가지고 있는지 세이브를 하는 상대.
초 남았습니다.
총 가온나 이게. 임마 어디 갔습니까? 새끼가 뒷구녕을 파고 왔어. 더러운 새끼. 뭔가 B적 다수인 것 같죠? 그런데 꼭 lurking 도는 새끼 한 명씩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을 위해 먼저 마중 나가주겠습니다.
아 씨발 이 새끼 뭐야?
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는 말 모르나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는 놈이 좀 멍청한 것 같다.
커트. 윷.
총 발견.
윷. 컷. 윷. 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금방 쏜 샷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
와타빡샷. 역시 마무리를 해주는 우리 아군들.
너무 좋아요.
Rocket Launcher.
커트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마 게임이 재미가 없네. 근데 기분 좋네.
더백 얄로보.
아, 씨!
컷.
와, 좆될 뻔했.
한 명 남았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좆될 뻔했네.
커트.
오퍼로 꽁킬 먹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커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게임을 찾았습니다.
이번 맵은 로터스. 오늘 뭐 버스도 받고 내 좋아하는 맵도 나오고 기분이 개 좋다고 볼 수 있죠. 기분이 좋으면 총이 또 잘 맞거든요.
자거제.
두명 발견.
더백 얄로보. 컷!
자자자, 버키로 상대 혼 좀 내보겠습니다. 무조건 B로 올 거기 때문에.
더백 얄로보. 얏! 없네.
아따, 내가 존버를 꼭 해야겠나. 그냥 순순히 와서 죽어주면 되는데. 요렇코롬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컷! 더백 얄로보.
조됐습니다.
내가 찾아주마.
커트.
제트야, 오퍼는 숙련도가 좀 많이 필요한 총이다.
커트.
요 정도 실력은 돼야 쓸 자격이 있다고 할 수 있지. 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됐습니다. 과연 일 대사 오퍼 클러치를 할 수 있을지.
컷! 컷!
스파이크 설치.
컷!
가 설치되었습니다.
Rocket Launcher.
더백 얄로보.
조됐습니다.
컷!
우리 팀 제트가 개고수네.
브리치어 오퍼무라.
가온나. 아이고, 제트가 보는 눈이 있네.
커트.
퍽! 제트야, 미안하다. 공짜 킬이 먹고 싶다. 오퍼 들고 C 사이트에서 째면 됩니다.
저리 비켜!
레이나야, 혹시 오늘 머리 안 감았나?
어, 왜?
냄새가 씨발.
나무 좀 봐주세요. 저기.
누가 보면 공포게임인 줄 알겠네, 씨.
어?
아, 씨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고 삐르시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전 함 할까? 고.
스파이크 설치.
페이크다 이 페이드야.
윷.
안녕하세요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갈게요. 조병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다들 장비엔 이상 없지?
공수교대. 자, 일단 뭐 스코어를 보시면은 팔 대 사.
예, 뭐 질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냥 그냥 개꿀잼으로다가 즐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트 그냥 뚫리는 거 보이시죠? 스파이크서 스파이크서.
커트.
Fuck! Fuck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컷.
좆됐습니다.
더백 얄로보. 컷. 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This is what the fuck shot. 어느새 스코어는 십 대 십일로 따라잡혀버렸습니다. 개씨발. 건방지게 역전해버린 상대팀을 혼내줘야겠네요. 바로 이 오퍼레이터로.
컷.
Fuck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불을 맞이해라.
컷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!
얘들아, 이 게임 지고 오늘 잘 수 있겠나?
못 자지 당연히.
그래, 그럼 어떻게 하겠어? 개 발라야지.
Rocket Launcher.
졌다.